우와!
いけないんだよ。
우와!
俺が<laughs>
미쳤다.
야, 씨발. 와, 나 지금 소름 쫙 돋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나 혼자만 레벨업 4화. 오늘도 역시 하늘색이 잘 어울리는 남자 포이쿤, 예, 모셨습니다.
새끼 뭐야?
<laughs> 근데 뭐라고 써있는 거죠, 이게?
안 읽어봤는데? 오늘 지금 방금 봤을 때 91명이더라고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리가 9분만 더 누르면 이제 100분 돌파합니다.
구독 お願い.
네, 여기서 끝났죠? 방역도 못 말리는 개새끼가 나오면서.
したのにいつまでおじけづいてる。
언제까지 두려움에 무릎 꿇을 거냐?
<laughs>
오! 우와! 면상에다 주먹 날렸어, 그냥. 먹히질 않아, 근데.
られた武器さえあれば。
무기.
무기와라? 우와!
어? 인벤토리가
그러네. 와, 개간지다. 오! 아! 와, 씨!
아니 반이 그냥 갈라진겨?
와, 씨, 몇 마리 더 있네? 와!
아,
야야! 오, 개 많아. 친구 데려왔어. 와, 씨!
야, 이건 튀어야 된다.
ない。
야, 이걸
死ならもう経験したじゃないか。
그냥 돌파한다고?
이야, 남자가 돼버렸어. 아, 하나, 둘, 삼, 넷. 와, 산산조각 내버리네. 와, 와, 레벨업 개한다.
아, 나 혼자만 레벨업.
어, 이거 주의사항
주의사항
はい、イ・ジュヒです。
이주희.
이즈이데스래. 아, 귀요미네.
그래도 잘 읽는다. 아유, 받침이 없구나.
발음이 좀 쉬웠나 보다. 아,
比較的弱く、オレンジは俺と同じくらい赤は強いのだ。
빨간색이 강하다.
ここでは
오, 15야?
15야 벌써. 개사기다. 근데 진짜 지 혼자만 레벨업하네.
진짜 개사기야. 주황색에 파란색 저게 어울리는 색깔이야? 어, 뭐가 온다. 우와! 칼 부러진 거 아니야?
아유, 진짜 부러졌잖아. 뭔데?
뭐야?
아, 보스몹이네 이게.
우와! 아니, 개 큰데?
オレンジが
주황색이야, 근데 빨간색까지는 아니라는 거지.
어, 그러네?
안 되고.
오, 야.
この分厚い鎧をどうすればいいんだ。
どうすればいいんだ. 우와.
와! 우와!
와, 저거 그냥 한 대 맞으면 가는 거 아니야.
꼬리꼬리! 이라!
신우. 아, 아.
우와! 와, 다행히 악마의 리전 아니네요.
응.
우와! 우와! 이거 연출 쩔었다 진짜.
だと思ったのに。
우와, 이거 뭐야? 와, 개멋있었다.
아, 이거 오늘 괜찮은데?
오,
ないから舐められるんだよ。俺だって自分が恥ずかしい。
부들부들.
고추를 보여주네.
強くなんなきゃいけないんだよ。
뭐야?
우와!
뭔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あいつに比べたら、あの時の恐怖に比べたら
그래, 석상은 미친놈이었어.
근데 칼이 안 들어.
能力値は筋力を中心に鍛え上げた。
야, 이걸 손으로!
야, 저게 된다고? 야, 저게 된다고? 그게 말이 돼?
우와, 우와!
아,
이야!
야, 씨발.
미쳤다.
와,
와,
와, 나 지금 소름 쫙 돋았어. 미쳤는데?
와, 무슨 손가락으로 했어.
아니,
사과 부시듯이 뱀 대가리를.
やっぱそれでも俺
이야,
みたいだな。
좀이라니.
칼은 넣고 다녀 엄마. 밖에 다닐 때.
<laughs> 헌터.
비 오는데 칼 들고 다니면 어떡해. 이야, 던전 브레이크네.
ダンジモンスターが外に出てきた
아,
来ましたが、でっかいのが一匹残ってるんですよ。
感じる。
오, 오,
골레무.
와이.
防御力
쟤는 또 개센가 보다. 아, 성진 쳐다보는 거 봐.
連携の
오.
回復させてください。
주희 씨는 옷이 하나인가 본데? 으아! 무섭지. 트라우마야.
まだ克服できてなかった俺だって。いや、スは D 級。
이야.
さっきまで戦ってたボスよりしたら、
아.
시다다.
打ち破る強力な一撃食らえ。
오, 던졌어.
오!
우와!
들어가자.
와! 잡았다.
오. 크리티컬 한 방 띄워줬네.
그러네.
誰が投げたんですか。
それはあちらのハンター。
야, 사라졌어요.
上級ハンターな。
오, 전완근 뭐야?
오, 전완근이.
오이. 응?
오, 야.
오이, 뭔데? 아니, 원래 피들스틱이었잖아.
그니까.
ジヌさん。
진호 씨? 아.
아. 오늘 근데 지리는 씬이 나왔어요. 기차가 날라오는 씬이라든지,
어. 우와!
보스랑 싸우는 씬이라든지.
이야!
그 부러진 건물 가지고 해결할 줄 알았는데 와, 이걸로 그냥 전환금 미쳤잖아.
그냥 목 조르는 패티시가 있나봐요.
예?
이걸 위해서 이제 3화를 말씀하신 대로 완급 조절을 했나보다.
예. 예.
근데도 아쉬움이 남아요. 아, 빨리 다음화 보고 싶은.
너무 아쉽다. 그리고 또 드라마 같은 경우는 1시간짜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laughs> 20분짜리란 말이야.
그래. 아.
아, 너무 아쉽다. 그치만 너무 좋았어. 걱정이 되었었던 부분이 분량 걱정이었는데 그냥 싹 가라앉았습니다. 애니를 만들고 계시는 분들이 수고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액션 작화를 이 정도로 뽑는 애니가 몇 없어요. 투자가 덜 들어가거나 사람이 적거나 중소기업이거나 해가지고 <laughs> 아쉬운 작화들이 굉장히 많이 양산이 되는데 이거는 제대로 만들고 있어요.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3화 때 했던 그 얘기들에 대해서 일주일에 하나씩 풀면서 고블린 3마리랑 늑대 하나 싸우다 말다가 끝나 반성을 하고 도계사라도 박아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고멘나사이. 근데 뭐 그때도 별말 안 하긴 했어요.
완급 조절을 위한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또 했기 때문에 아, 여튼 진짜 일주일을 기다리는 게 그냥 씹 고통입니다.
예. 예. 오히려 이게 애니가 잘 나왔기 때문에 <laughs> 예, 그게 고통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네, 너무 고통이에요.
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자 오스카르상
오스카르산. 또 언제 일주일이 지나지?
금방 가. 금방 가.
아, 왜 나온랩 같이 보자 그래가지고 사람을 이렇게.